아니, 우리 곧 도착할 거야.
파도 속의 위기와 만남이라 모험 이야기의 서두로는 딱 어울리는군. 안 그래?
착한 사람은 항상 승리한다. 영웅은 항상 위기의 순간에 등장한다. 정의는 반드시 악을 무찌른다. 친구들끼리 힘을 모으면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성전에 이런 내용이 있어. 폭풍을 뚫고 무사히 귀환하도록 이끄는 것은 등대가 아니라 기슭을 바라보는 우리의 두 눈이라고.
차이가 있다면 당신은 메비우스의 띠를 끊고 난국을 타개할 수 있는 칼날이라는 거죠.
말했다시피 주도권을 우리 손에 쥐어야 돼. 음악의 선율에는 감정이 없고 의미를 부여하는 건 인간의 마음이라고들 하지.
정말 앞으로 나아가려는 사람은 검이 멈췄다고 해서 멈춰서지 않아.
언젠가 실패를 겪게 되더라도 기억해둬. 네 도움을 받은 사람은 네가 모든 걸 혼자서 감당하게 두지 않을 거란 걸.
운명의 정점은 절대적이지만 운명으로 통하는 길은 결코 하나만이 아니라고 생각해. 인간이 만물의 영장인 건 우리가 결정하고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이야.
운명의 영광은 수많은 사람들의 성과지. 결코 혼자만의 고독한 훈장이어서는 안 되잖아.
저항의 파도가 멈추지 않듯 운명은 명식의 장벽에 갇히지 않아.
운명을 써내려갈 권리는 인간의 손안에 있어. 인도하는 이가 없더라도, 신이 침묵하더라도 문명은 계속 자신의 방향을 찾을 거야.
네 운명은 리나시타와는 아무 상관없어.
그만. 더 이상 싸울 이유가 없어.
우리는 흑조의 기억을 공유하고 있어.
빛과 어둠의 권능도 이미 잘 알고 있지. 그런데도 혼자서 우리에게 맞서 싸우겠다고!
이 굳센 의지로 다시 한번 예언을 바꾸고 운명을 넘는다. 앞이 보이지 않는다면 이 몸으로
어둠을 밝힌다!
바로 그거야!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가 있으니까!
야!